어, 오늘은 삼성에서 출시한 갤럭시 스마트폰 전용 위치 추적 액세서리인 갤럭시 스마트 태그를 가지고 왔고요. 블루투스 기반으로 작동을 하고 이제 보조로 지피에스로 이제 위치 이런 것들을 받아서 사용자의 물건이 어디 있는지 찾아줄 수 있는 추적 액세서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가격이 정가는 이만 구천팔백 원인데 어, 갤럭시 에스 이십일이 출시할 때 예약 사은품으로 증정도 하기도 했고, 그래가지고 아마 많은 사람들이 쓰고 있을 것 같고, 제가 나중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는 갤럭시 유저가 많으면 많을수록 사용성이 더 올라갈 수 있어요. 갤럭시 에스 이십일을 구매하신 분들 중에서 뭐 사은품으로 이걸 받으셨다라고 해서 뭐 쓰시다가 좀 마음에 들었다, 유용했다라고 하면은 뭐 가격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으니까 뭐 여러 개 구매하셔가지고 자주 잃어버릴 수 있거나 뭐 그런 물건들에 이렇게 붙여 놓으면은 뭐 도움이 좀 될 것 같은데, 일단 기기부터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요 스마트 태그 본체 있고요. 뭐 사용 설명서라고 있는데 버튼을 눌러서 뭐 기기랑 연결을 하고 뭐 이런 것들이 써 있어요. 설명서는 쓰면서 알아보는 게 제일 재밌죠. 그리고 이게 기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가운데 동그랗게 갤럭시 스마트 태그라고 쓰여 있고, 요 위쪽에는 뭐 열쇠고리 키링 같은 거에 걸 수 있는 그런 구멍이 있고, 그 무게는 되게 가볍네요. 생각보다 가볍고 크기도 별로 부담스럽지 않은 그런 크기라서 뭐 디자인도 뭐 이 정도면은 그냥 뭐 키링, 액세서리 키링 정도의 느낌으로 달고 다닐 수 있을 정도의 그런 디자인처럼 보여요. 요 아래쪽에 여기 홈이 보이는데, 이 홈을 따면 요 안쪽에 이제 그 동전 건전지, 수은 건전지라고 하죠. 요 수은 건전지가 들어있고, 요 수은 건전지의 모델은 씨알 이공삼이. 이 보통 뭐 자동차 스마트키 같은 데도 많이 쓰이는 그런 배터리인데, 일단 이게 배터리가 뭐 한 삼백 일 정도 간다고 하니까 거의 일 년 가까이 쓰는 건데, 뭐 혹시라도 교체를 하실 분이 계신다고 하면은 참고해서 요거 구입하셔서 교체하시면 될 것 같고, 뭐 기기는 뭐 요 정도로 보고 연결을 한번 해봐야겠죠. 이 연결을 하려면 일단 그 삼성 기본 앱 중에 이제 스마트 띵스라는 앱에서 연동을 할 수가 있대요. 눌러주고 디바이스 추가, 그리고 요 안쪽 아래쪽에 보면은 태그 tracker라고 있어요. 생긴 것도 얘랑 똑같이, 이 친구랑 똑같은 아이콘이 이렇게 있고, 삼성 이거 나오네요. 뭐 tracker, 뭐 스마트 태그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스마트 태그를 쓸 거니까 선택을 해주면 등록 시작 메뉴 나오고, 가운데 있는 버튼을 누르라고 나와요. 한번 누르니까 이렇게 자동으로 연결이 되고, 한 번 더 누르면 소리가 나면서 이 계정에, 제 삼성 계정에 이 스마트 태그 자체가 등록이 되는 거예요. 뭐 여기서 그 스마트 태그의 이름도 지정을 해줄 수가 있네요. 자, 업데이트도 다 끝났고 여기 상태도 내 근처, 예, 여기 옆에 있으니까 당연히 근처라고 나오는 게 맞고, 뭐 아이오티 기기들을 제어를 한다거나 뭐 예를 들어 조명이나 뭐 이런 것들 스마-, 그 아이오티로 연결을 해놓으면은 이제 그런 것들 다 리모컨처럼 연동할 수 있다고 하고, 그리고 배터리 용량도 나오고 음량 이런 소리가 나오고 뭐 소리도 선택할 수 있네요. 뭐 이런 식으로 디바이스에 이렇게 명령을 넣으면 나는 소리들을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어요. 한 번 누름, 길게 누름, 뭐 이런 것들 다 있네요. 당연히 상태는 내 근처겠죠. 옆에 바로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그 SmartThings Find를 찾으면 지금 이 스마트 태그가 어디에 있는지 대략적으로 나오는데, 어, 지금 보면은 제가 있는 곳하고는 조금 오차가 나요. 여기 실내기도 하고 건물 아니기도 해서. 그런데 정확하게 제가 있는 건물은 아니고 옆 건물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옆 건물이 나오고 있고, 아마 이게 실외에서는 조금 더 정확할 수도 있겠죠. 실내에서 원래 지피에스나 뭐 이런 게 좀 덜 잡히니까. 여기 보면 이제 내 근처 탐색 이런 게 있죠. 눌러보면 등록된 기기와 이 스마트 태그가 얼마나 붙어 있는지에 따라서 이 강도가 또 이렇게 표시가 되고, 이렇게 소리로도 어디 있는지 또 스마트 태그를 찾을 수 있죠. 그러니까 안 하고 바로 여기 소리 눌-, 소리 울리게 하면 이렇게 이런 거예요. 뭐 요즘에 블루투스 이어폰 같은 거 많이 쓰시잖아요. 그런데 걸어두고 어디 있는지 못 찾겠다 이랬을 때 시작 누르면 이렇게 소리로 바로바로 찾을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 이렇게 근처에 있는 거 찾는 거는 그렇게 큰 의미가 없고 이 정도 가격을 받을 이유가 없어요. 근데 이게 이제 대단한 게 뭐냐면, 일단 원리부터 설명을 해드리면, 예를 들어서 제가 이 갤럭시 버즈 이 여기에 이 키링을 연결을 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댕겨요. 가지고 다니다가 잃어버렸어요. 어디 갔는지 모르겠어. 그럴 때 주변에 그 갤럭시 스마트폰을 사용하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신호를 블루투스로 미세하게 잡아서 그 신호를 서버로 보내주고, 그 서버에서 주인한테 어디쯤에 이 스마트 태그가 있다라는 거를 알려주는 방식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막 정확하게 어디에 있다 뭐 이런 오차 범위는 어느 정도 생길 수 있겠지만, 대략적으로 어디에 있는지, 왜냐면 대략적인 위치만 알아도 내가 이동한 그 동선 자체가 있기 때문에 어디서 잃어버렸는지 정도는 뭐 추측도 할 수 있고 얼마든지 없는 것보다는 훨씬 더 찾을 가능성이 높아지겠죠. 그러면 제가 여기서 테스트를 하나 해봐야 되는데, 연동된 스마트폰 말고 다른 안드로이드 스마트폰, 다른 갤럭시, 요 갤럭시 노트 여기 이거랑 이 스마트 태그랑 같이 지금 지하에 주차되어 있는 제 차에다 놓고 제가 다시 한번 올라와 볼게요. 지금 제 차 뒷좌석에다가 노트 이십 울트라랑 스마트 태그를 같이 이렇게 놨어요. 이러고서 다시 사무실 올라가서 이 근처에 없으니까 뭐 어떻게 알려주는지 한번 가서 기다려 볼게요. 바로 확인을 해보니까 여기에 찾으면 알람 받기 라고 있어요. 이걸 보면은 이제 한 번만 알림을 받고 이게 알람, 알람을 받은 상태에서는 이게 다시 꺼지나 봐요. 그래서 알, 그 잃어버린 기기를 찾으면 다시 여기 들어와서 요거를 켜줘야 되나 봐요. 뭐 당연히 내 근처에는 없다고 나오겠죠. 자, 이게 알람이 바로 오는 거는 아니고 한 삼십 분 정도 지나, 이게 뭐 아마 상황에 따라 달라질 수도 있을 거예요. 좀 지나니까 이렇게 다른 근처 갤럭시 디바이스가 스마트 태그를 발견했어요 라고 이렇게 알람이 와요. 그리고 알람을 선택을 하면 이렇게 근처 갤럭시 디바이스가 발견함 이렇게 나오고, 선택을 하면 이렇게 주변에 이렇게 있다고 이게 나와요. 여기서 뭐 정확하게 더 위치를 찾을 수는 없는데 그래도 동선 정도는 충분히 파악할 수 있는 그 정도가 되겠죠. 그러고 나서 나중에 또 다시 이 스마트 태그와 거리가 멀어지게 된다면 다시 알람 받는 옵션을 다시 켜주셔서 뭐 분실이나 이런 걸 했을 때 알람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게 가장 큰 장점이 그거예요. 주변에 솔직히 한국에서는 갤럭시를 쓰시는 분들이 점유율이 엄청 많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어딜 가도 다 추적이 거의 비슷하게 될 거란 말이에요. 특히 길거리나 사람들이 왔다 갔다 이동하는 곳, 이런 곳에서는 어지간하면 다 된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그 부분에서 가장 큰 장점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알아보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